네, 안녕하세요. 소원을 성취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길에서 그 세 가지 큰 댐, 방해 요소. 첫 번째, 두려움 했고요. 두 번째, 고정관념. 세 번째, 불평불만. 그렇게 이어갈 건데 오늘은 그 고정관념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책은 아시죠? 미래모델링. 러시아 초능력자 쓰신 분, 기베르트, 비탈리 기베르트님. 네, 정말 강추한 책입니다. <laughs> 네, 어쨌든 기다려주신 분 있을 걸로 알고 빠르게 진행할게요. 자, 아기가 자고 있을 때 빨리 찍어야 되기 때문에 <laughs> 네, 마음이 급합니다. 네, 자, 제가 정말 다 좋은 내용이지만 그 중에서 뽑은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곧 내면에 인식하게 될 두려움에 비해서 결코 작지 않은 두 번째 댐은 고정관념입니다. 불행하게도 우리의 마음은 모든 것을 습관으로 만들어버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마음은 게을러서 일일이 주의를 기울이기를 싫어합니다. 그러므로 마음은 일상의 행동을 자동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슴이 없는 로봇처럼 되어 있는 것이지요. 우리는 의식적으로 참여하는 대신에 많은 자동 프로그램들을 만들어 놓습니다. 일터에 출근할 때를 생각해 보세요. 당신은 그 순간 주변에 어떠한 것도 인식하지 않고 매일매일 습관적으로 틀에 박힌 대로 늘 가던 길을 그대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자신의 습관에 너무 깊이 빠져 있어서 맛을 느끼지도 않고 먹습니다. 먹는 순간조차도 계속 다른 생각에 빠짐으로써 음식을 먹는 기쁨에 가닿을 수 없는 것이죠. 자, 여러분 얼마만큼 공감하세요? 전 정말 많이 공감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일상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일어나서 내가 하루를 어떻게 보내고 음식을 먹을 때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온전히 음식에만 집중하고 음식의 맛과 향 거기에만 집중하는지, 내 머릿속은 계속 다른 생각을 맴돌고 내 일상은 계속 내가 살아온 대로의 습관대로 가고 있는지 아닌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서 만약에 나는 그렇지 않다, 나는 항상 매 순간에 집중하며 습관대로가 아닌 그때그때의 의식이 깨어있는 채로 행동을 한다면 그분은 정말 많이 깨어있으신 분입니다. 네, 정말 칭찬을 드리고 싶어요. <laughs> 그것만으로도 정말 대단하신 거예요. 매 순간 깨어있는 거예요. 자, 113페이지.
나는 여러분이 타인에 의해 강요된 삶, 규칙에 따르는 삶을 더는 살지 않고 원하는 대로 자신의 삶을 살고 창조하기를 권합니다. 단 하나의 규칙만 남겨두세요. 그 규칙은 우리를 신의 지혜와 함께 나아가도록 해줄 것입니다. 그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당신이 대접받기 원하는 대로 다른 사람을 대하라. 이 규칙을 받아들이면 우리는 바보 같은 짓을 하지 않게 됩니다. 이 규칙은 우리가 세상과 하나라는 사실을 인식하도록 도와줍니다. 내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하면 점점 점점 아, 이 세상은 모두 하나구나, 우리는 모두 하나구나 라는 거를 깨닫게 된대요. 그 깨달음에 가까워진대요. 자, 다음 페이지. 스티브 잡스나 빌 게이츠가 사회의 고정관념에 기초한 낡은 길을 따라갔다면 우리는 먼 거리에서 서로 대화를 나눌 수 없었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새로운 실험을 하지 않았거나 새로운 문제 해결 방식을 찾아내지 않았다면 많은 것들이 17세기와 똑같은 모습으로 남아 있었을 것입니다. 마음이 평범하고 일상적인 방식으로 작동하도록 내버려두면 우리의 습관은 항상 같은 사건만을 창조해낼 것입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카르마는 그렇게 형성되어 간 것입니다. 자, 카르마에 대해서 또 인상 깊은 책이 있었는데요. 그 부분도 다음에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비탈리 기베르트 작가님은 고정관념 깨는 걸 좋아하셨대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신발도 일부러 거꾸로 신고 가고, 여러 가지 머리 색깔도 빨강, 파랑, 초록, 금색, 밤색 여러 가지로 바꿔가면서 실험을 해봤대요. 그러면서 내가 얼마나 내 자신과 내 가까운 사람들의 그 고정관념을 깨는지, 자신이 얼마나 그걸 좋아하는지를 알게 됐대요. 그래서 이제 이분은 그렇게 한번 해보라고 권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모든 그 문제의 틀에서 벗어나서 어쨌든 자기가 행복한 방향으로 가기를 제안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이 문제를 바라보는 대신 즉시 그 해결책을 찾아내도록 훈련시키세요. 매일매일 스스로 연습하세요. 매일 당신이 원하는 일을 하세요. 이전에 해보지 않은 일을 하세요. 무엇이든지 새로운 행동을 하세요. 자발적으로 움직이세요.
자, 당신은 이제 예측 가능하지 않는 사람이 됩니다. 당신은 늘 새롭고 생명력을 발산하며 아이디어가 샘솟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두려움만큼이나 고정관념이 큰 댐인 이유를 아시겠죠? 그 일상의 습관대로 행동하는 게 나도 모르게 배어있고 깨어있지 않은 채로 매 순간을 그냥 자동화 시스템대로 살다 보니까 어떤 기발한 아이디어나 어떤 나의 그 영감 그런 것들이 계속 막히게 되는 거죠. 고정관념에 의해서. 자, 119페이지. 새로운 행동은 대뇌 피질의 새로운 신경세포의 연결고리를 만듭니다. 그러면 우리의 지성은 더 넓어지고 민감해지지요. 그것을 통해 우리는 더 넓은 세상을 보게 됩니다. 자, 방금 제가 드렸던 말씀과 일맥상통하죠? 그로써 투시 능력과 예지 능력이 부드럽게 발달합니다. 그 모든 것은 고정관념을 깨는 단순한 행동에서 시작합니다. 네, 고정관념을 깬다는 게 별거 아닐 것 같지만 쉽지 않고 그 쉽지 않은 것 같지만 어떻게 보면 또 그 단순한 행동을 통해서 예지력, 투시력, 나의 지성, 나의 그 영감, 그 모든 것이 더 발달되면서 세상을 넓게 보게 된대요. 자, 그래서 두려움과 고정관념에 이어서 다음에는 이제 그 불평불만을 할 건데요. 저는 불평불만이 가장 많이 와닿았어요. 불평불만하는 분 주변 너무 많고 저 역시나 뭐 완전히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지만 쉽지 않고 또 저도 모르게 불평불만을 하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하기도 하고 그래서 뭐 그런 책이 있었어요. 불평불만하지 않고 3주, 21일만 한번 지내봐라. 그럼 정말 큰 깨달음을 얻게 될 것이다. 근데 그 21일도 마음 공부를 하신 분조차도 쉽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에는 그 불평불만에 대해서 읽어드릴 건데 오늘 고정관념에 대해서 조금만 더 마무리를 하자면 결국 어떤 그 문제는 반복되는 반응이 있대요. 예를 들어서 계속 싸우는 부부, 계속 싸우는 커플이 있다고 쳐볼게요. 똑같은 그 반복되는 반응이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다툼을 하는 동안에도 어떤 커플이나 부부가 일상적인 행동 패턴을 따라간다는 거예요. 뭐 이런 부분에서 욱하고 이런 부분에서 비난을 하고 화를 내고 뭐 심하면 뭐 욕을 하거나 어떤 뭐 폭력적인 행동이 나올 수도 있죠. 그런 어떤 패턴, 자신의 일상 패턴을 지켜보라고 권유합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유체 이탈처럼 몸 밖으로 빠져나가서 옆에서 그 과정을 지켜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제가 제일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와칭이라는 책에서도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지켜보라고 하죠. 그 지켜보는 게 엄청나게 마음을 다스리거나 감정을 컨트롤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건 어쩔 수 없는 이치이자 진리인 것 같아요. 바라보면 그것이 사라지게 되어 있어요. 자, 이전에는 몇 시간이고 지루한 싸움을 하면서 상처를 받았습니다. 이제 나는 현명해졌어요. 나는 싸움이 나자마자 그에게 키스를 한대요. 그러니까 싸움이 났을 때는 서로 비난을 하고 싸움을 더 크게 가는 게 일상적인 패턴이지만 이제 완전히 바꿔버린 거죠, 이분이. 그래서 이제 그 공격성을 사랑으로 변형시켜버린대요. 습관대로 행동하지 않았기에 문제가 사라진 것입니다. 공격성이나 눈물로 반응하는 대신 사랑으로 반응한 것입니다. 그 어떤 무기도 사랑 앞에서는 소용이 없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화 하나를 읽어드릴게요. 한 제자가 붓다에게 물었다. 만약에 누군가가 저를 때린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붓다는 이렇게 대답했다. 만약 나무에서 시든 나뭇가지가 떨어져서 그대를 때린다면 그대는 어떻게 할 것인가? 제자가 말했다. 뭘 어쩌겠습니까? 그건 그저 우연히 제가 나무 아래 앉아 있었고 시든 나뭇가지가 떨어진 것뿐이지 않습니까? 붓다가 말했다. 그렇다면 똑같이 하라. 누군가 제정신이 아닌 상태에서 화가 나서 그대를 때린다면 그것은 나무에서 나뭇가지가 떨어지는 것과 같은 것이다. 거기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그저 아무 일도 아닌 것처럼 그대의 길을 가라. 거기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그저 아무 일도 아닌 것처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그대의 길을 가라. 정말, 참 큰 울림이 있는 글인 것 같아요. 마음이 참 경건해지고 상대가 큰 잘못을 하고 이렇게 물은 사람처럼 폭력까지 행사했다 하더라도 내가 그것에 대해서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고 그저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그대의 길을 간다면 그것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이다 라는 붓다의 큰 가르침이 있는 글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습관, 일상적인 그 반복으로 인한 그 일상적인 자동화, 고정관념, 그것을 내가 그 땜을 하나 없앨 때 나의 소원은 나에게 더 빨리 다가온다라는 내용의 글을 정리해드렸고요. 다음번에는 고정관념에 이어서 불평불만, 네. 불평불만 또한 습관인 것 같아요. 네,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그것을 알아차리고 극복하고 내 소원을 빠르게 끌어당길 수 있는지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